부천에 이런 아파트가 있었나? 대출 규제가 강화된 이후에도 부동산 대책의 영향이 거의 없기 때문에 방문과 계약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. 중동신도시 생활권, 칠 호선 도보권, 빌라 수준의 분양가까지 갖춘 부천 중앙하이츠 심곡 아파트, 지금 바로 소개해드립니다. 부천은 새 아파트 공급이 드문 도시이기도 하지만 특히나 칠 호선 라인 신축 분양은 정말 귀한 편이죠. 그런데 이곳은 신축의 파격 할인과 다양한 혜택까지 적용된 보기 드문 기회입니다. 최근 분양한 일 호선 라인 아파트보다 약 이억 이상 저렴하고 주변 신축 빌라 정도의 가격으로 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습니다. 총 팔십사 세대로 칠 호선 춘의역 도보 가능, 일 호선 부천역도 인접한 더블 역세권 입지입니다. 지금은 거의 다 나가고 칠십칠 타입만 남은 상황이라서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방 세 개와 화장실 이 개 구조니까 두 명에서 네 명 가족까지 살기 충분한 구조입니다. 또한 중동신도시 인프라를 모두 도보로 누릴 수 있고 백화점, 대형마트, 종합병원, 관공서, 공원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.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. 중앙초등학교, 심원중, 원미중, 계남고 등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학교가 밀집해 있고 중동 학원가까지 가까운 원스톱 학군입니다. 작년 십일월 말 준공 후 올해 사월부터 입주 시작한 신축이라서 즉시 입주 가능하며 실제 내부를 직접 확인 후 계약할 수 있다는 점도 실수요자에게 매우 유리합니다. 현재는 발코니 확장비 무상, 시스템 에어컨 이 대 무상 혜택도 제공 중입니다. 이제 빌라 생활에서 벗어나 이제는 아파트로 내 집 마련할 마지막 기회이니 부담 없이 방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